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320장, 찬송가 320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우리 찬송가 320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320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즐거워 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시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9절에서 마지막 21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9장 19절에서 21절의 말씀 우리 교독해서 보겠습니다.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가 12겨리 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12째 겨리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의 위에 던졌더니, 함께 읽습니다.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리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호렙산에 있을 때에 다시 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그것은 세 명의 사람들에게 기름을 부어서 세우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엘리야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나아가 엘리사에게 기름을 붓는 내용입니다.
엘리야가 엘리사를 찾으러 갔을 때에 엘리사는 열심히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엘리사는 12겨리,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 쌍이 12이니까 24마리의 소를 말하죠. 그 24마리의 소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소가 24마리가 있다. 이것은 굉장히 부유한 집의 자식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이제 12번째, 그러니까 마지막 쌍 두 마리를 가지고 밭을 갈고 있었습니다. 아마 이제 다른 종들도 같이 이렇게 일하면서 자신은 맨 마지막에 있는 한 겨리에 소를 몰면서 밭을 갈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요. 아니, 이 정도 부유하면 좀 유유자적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지 않겠나 생각할 수 있는데, 엘리사는 직접 소를 몰고 밭을 갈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단순히 이런 엘리사의 삶의 모습들을 보면 그의 부지런함과 성실함을 이런 곳에서 찾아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꾼이 되고자 하는 사람, 하나님의 일꾼은 자기가 맡은 일에 대하여서 성실하고 부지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찾아서 세우신 것이죠. 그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이제 자신의 엘리사를 만나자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엘리사에게 던집니다. 이 행동의 의미는 무엇일까? 그 선지자에게 있어서 자신의 겉옷은 선지자의 어떤 표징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나는 선지자다라는 의미의 겉옷인 것이죠. 그 겉옷을 벗어서 엘리사에게 던졌습니다. 그것은 엘리사, 내가 너를 나의 후계자로 삼기를 원한다. 선지자의 후계자로 정하였다. 이런 의미의 어떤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엘리사도 엘리야가 자신의 겉옷을 벗어서 자신에게 던지는 것을 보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알았습니다. 그래서 엘리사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20절에 보니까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이 구절을 잘 들여다보면 엘리사에게 이제 소가 재산이죠. 소가 재산인데 그런 소를 버렸다라는 의미는 그냥 내팽개쳤다라는 것이 아니고 엘리야의 부름에 즉각적으로 응답하였다라는 의미입니다. 소를 놔두고 그것이 자신의 재산이고 자신의 소유고 뭐 하지만 그 놔두고 엘리야의 부름에 응답했다라는 것이고, 그 부름에 응답하면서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구했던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부모님에게 작별을 하고 돌아와 당신을 섬기게 따르게 해 주십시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구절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제 엘리야가 대답하죠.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이 말을 합니다. 자, 이 엘리야의 대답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아요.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아니, 내가 부모님께 작별을 고하고 따르겠습니다 할 때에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어떻게 들려지십니까? 이 의미가 참 좀 성경이 우리가 쉽게 성경을 읽어도 아 그래 이렇게 끄떡끄떡 거려지면 쉽게 읽을 수 있게끔 되면 좋겠는데, 이런 구절이 이 뭔 말일까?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까 하는 생각들이 듭니다. 이 구절에 대해서 해석이 좀 애매할 수 있는데 메시지 성경에서는 이 구절을 이렇게 해석해 놓았습니다. 그렇게 하여라. 하지만 방금 내가 네게 한 일을 잊지 마라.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해 놓았죠. 그건 좀 더 쉽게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라. 가서 부모님께 인사하고 와라. 그리고 내가 네게 행한 일, 너를 나의 선지자의 후계자로 삼았다라는 이것을 기억해라. 뭐 이러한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묵상하다가 누가복음 9장에 있는 내용이 떠올랐습니다. 어떤 내용이었냐면 예수님께서 어떤 한 사람에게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이 사람이 예수님께 나로 먼저 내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와서 주님을 따르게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주님께 얘기합니다. 뭐 자식으로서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아버지의 장례를 치르는 거 중요한 일이고 또 당연한 일일지 모르는데 주님께서 그 사람의 말을 듣고 허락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넌 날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해석을 해놓았어요. 중요한 일이 먼저다. 내 본분은 삶이지 죽음이 아니다. 삶은 긴박하다. 가서 하나님 나라를 알려라. 주님께서 이 사람에게 한 말입니다. 또 다른 사람이 이러한 주님의 부름을 들었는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주를, 오늘 본문과 유사한 내용인데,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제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근데 잠깐 제가 가족들에게 가서 작별을 고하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때에 주님께서 또 뭘 하냐면 거절의 의사를 이야기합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뒤돌아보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엘리야와 엘리사의 경우와 오늘 이 두 사람의 경우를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해봅니다. 분명히 주님이 만났던 이 두 사람의 경우와 엘리사와 엘리야의 경우는 분명히 다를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나 누가복음 9장에서 주님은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이 일을 총각을 다투는 참 시급한 일로 다루고 있더라는 것이죠. 어제 제가 발인 예배를 드렸던 우리 최화자 집사님의 남편 되시는 분에 대해서 제가 이분을 두 번 만났습니다. 두 번, 두 차례. 그것도 병실에서 두 차례를 만났고요. 집사님이 이분과 저를 만나게 하려고 좀 무던히 애를 쓰셨어요. 그래서 그 전에도 집으로 좀 오도록 얘기를 했었고, 또 집에 가봐야 남편이 만나줘야 만나지 않겠습니까? 집사님 집을 여러 차례 제가 심방을 하였는데 남편이 있어도 방문조차 열어주지 않고 방 안에 이렇게 있거나 혹은 외출해 버리거나 그러셨어요. 한 번도 만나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집사님께서 남편을 설득하셔서 저를 만날 수 있게끔 시간이 딱 잡혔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의 몸이 너무나 안 좋아져 가지고 그 만남이 취소가 되었어요. 그리고 이후에야 병원에 있을 때, 입원해 있을 때 제가 그 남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편을 만나서 첫 번째 만남에서 제가 이분에게 복음을 전하였고, 그리고 이분이 그 복음을 전할 때에 예, 제가 예수를 믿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셨어요. 그래서 두 번째 만남, 이게 첫 번째 만남에는 복음을 전하고 또 영접 기도도 같이 하고, 두 번째 만남에는 제가 세례를 가서 베풀었습니다. 두 번밖에 만나지 못했습니다. 두 만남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뭐 제가 한 일에 대한 공치사는 결코 아닙니다. 이분과 저와의 두 번의 만남은 이분의 삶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가장 소중하고 중요했던 만남이지 않았을까 생각해 볼 수 있지요. 만약 그 만남이 여의치 않아서 만남이 없게 되었다라면 이분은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해 봅니다. 복음을 증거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참 시급한 일입니다. 언제까지 미뤄둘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미루다가 기회를 잃게 되죠. 사랑하는 남편에게 어떻게 해서든 예수를 만나게 해야겠다, 예수를 믿게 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수차례 시도했지만 남편의 마음이 열리지 않으니까 만남을 주선할 수가 없었고, 그런데 놀랍게도 남편이 이제 몸이 많이 쇠약해지고 스스로 뭐 죽음이 임박했는지를 아마 알아셨나 싶어요. 마음 문을 열고 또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 일을 통해서 그의 인생에 놀라운 주님과의 만남, 주님을 고백하는 시간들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엘리사는 엘리야의 허락을 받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자마자 두 마리의 소를 잡습니다.
그리고 그 어깨에 멍에를 가져다가 패서 그 불을 살라서 고기를 삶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죠. 아마 집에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거나 주변의 이웃들이거나 이러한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함께 그 소 두 마리를 잡았으니 얼마나 큰 일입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함께 나누면서 이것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엘리야를 따르는 것이죠. 그가 행한 행동, 이 행동을 통해서 엘리사가 참 사람들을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백성들을 사랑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영혼을 사랑할 때에 영혼을 향한 열심을 낼 수 있습니다. 저 영혼은 구원받아야 되는데 그 영혼을 향한 어떤 구령의 열정이 있을 때에 가서 당신 예수 믿어야 합니다. 예수 믿으십시오 라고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마 엘리사의 이러한 삶의 모습을 보시고 그를 엘리야를 이어 선지자로 세우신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앞서도 그의 삶이 참 부지런하고 성실한 삶이었다라는 것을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또 오늘 좀 마지막에 가서는 그가 정말 백성들을 사랑하는 사람, 아끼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 마음으로 이제 선지자로서 우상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나아가 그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역할, 하나님의 그 말씀을 선포하는 역할들을 엘리사가 힘있게 감당할 수 있었던 것이죠. 정말 엘리야는 대단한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뒤이어 엘리사가 선지자가 되었을 때 엘리야보다 갑절의 기적들을 더 일으킵니다. 그만큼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이요 선지자로서 엘리사는 사용되어집니다. 이를 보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사용되어지기를 원할 때에 어떤 그냥 갑작스레 어떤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들이 분명히 있어야 되고, 기본적으로 삶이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 바로 그 사람, 저 같아도 그런 사람 쓰겠어요. 그래서 하나님도 그것을 아시는지 그러한 엘리사를 귀하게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역시 성실하며 영혼은 사랑하는 마음과 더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저 자신의 삶에 성실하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 또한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영혼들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택하여서 하나님의 일꾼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그 시대에 사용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때에 하나님 앞에 귀하게 사용되어지는 일꾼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어떤 삶의 자세, 신앙의 자세, 하나님 이것들을 잘 갖추어서 하나님 이 시대에 귀하게 사용되어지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간 우리 함께 하나님 나를 주의 일꾼 삼으시옵소서라는 기도와 더불어서 하나님 제가 어떤 상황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성실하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고 오늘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많은 경제적인 또 국제사회 속에서의 어지러움 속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나라가 빨리 기틀을 다지고 올바른 방향으로 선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위정자들과 경제를 이끌어가는 경제인들, 하나님 저들에게 참 지혜를 주셔서 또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국민을 아끼는 그 마음으로 가득하게 하셔서 이 나라를 바르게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더불어서 우리 교회가 돕고 있는 우리 여러 교회들 또 우리 선교사님들 있습니다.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우리 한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신 아버지, 우리가 무엇을 삶 속에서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